그 스토 하신 분은 좀 약간 이거
어제.
기자예요.
할 때 좀 그 경직된 식으로 딱 있어가지고 사진이 좀 이렇게 찍었을 때 굳어 굳은 표정이 나오더라고요.
응. 음. 음. 화, 화석이요?
이게 좀 이게 아 하고 그냥 릴렉스 해야 되는데
음.
이게 어떻게 잘 나오나 보자 뭐 이런 <laughs> 느낌이잖아요.
<laughs> 너 한번 해봐라.
응. 너무 분석하는 느낌.
너무 앞으로 온다.
음.
오, 오,
오.
오.
좋아.
어.
와, 좋아요.
음. 일어나봐 한번 일어나봐.
일어나서.
일어나봐, 이제.
응.
이사님 비- 여기로 나오시고.
회장님, 나오세요.
여기.
좀 뒤로 가보세요.
음, 오.
여기, 요, 요쪽으로 가운데로 더 와.
응, 응.
아니 아니 그 그거를.
이쪽으로 와야죠, 여기 저쪽.
유튜브.
세 번째 더 올라갔을 때.
아니야, 지금도 찍고.
음. 오.
도는 것까지는.
음.
그거 글씨, 저기 매직밤 할 때, 그 불, 그거를 좀.
응.
영씨가 잠깐 나보세요. 오케이.
그게 막, 밤이 뭔
음.
응, 응,
뜻이냐면, 폭탄 막 이런 뜻이야.
음.
어,
음, 맞아요, 맞아요.
어, 어.
음,
완전 그런 생각이 확 들더래.
음.
음. 어? 고개를 살짝 들고 나와봐, 나와봐.
아니, 이제 보니까 그만 찍어. 이제 모델이 뭐 하는 거예요? 본인.
그래.